우리 또 정희님, 듣고님 감사합니다. 우리 듣고님 덕분에 제가 많이 알려줘갖고 너무 고마워요. 10만 돼서 저거 하여튼 10만, 100만까지 잘 가갖고 돈 많이 버세요. 실버, 실버잉? 실버 3만만 우리 듣고 TV 여러분들 많이 좀 구독해 주시고 더불어 저는요 이게 콩깍지 품바라고 해갖고요. 여러분 혹시나 우리 저희 이제 외목 마을 끝난 다음에 혹시나 좀 답답하고 심심할 때 집구석에서 따분할 때 콩깍지 저희 품바 유튜브 구독을 해주시면 예, 자동으로 알람이 뜨거든요. 이 공연물이 많이 있으니까 재미나게 집에서 그냥 시청하시면 돼. 돈 누르는 거는 돈 10원도 안 들어갑니다. 구독을 두 번 누르면 취소되니까 한 번만 눌러주세요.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저기 우리 또 보니또님 TV라고 저를 또 찍어주시는 우리 또 우리 감독님 계시거든요. 여기도 좀 구독해 주시고요. 뒤에 우리 잭 코리나 감독님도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우리 저 식구들도 다 자기 채널이 있습니다. 우리 또 칠갑산 TV 우리 단장님 채널도 있고 우리 뺑덕이 TV 품바도 있고요. 우리 하별이 품바도 있고 우리 또 보자. 여기 보시면 요셉이 품바님 품바도 채널 다 자기만의 채널이 있으니까 여러분 사랑해 주시고 1년 동안 고생해 주신 우리 콩깍지 가족 여러분들, 우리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 모든 분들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여튼 건강하시고 우리 채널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1년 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많이 호강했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들 제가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 예, 하다 보니까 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분홍님 좀 마음 좀 푸세요. 분홍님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고맙다는 마음으로 제가 이 노래 한 곡을 담아서 인사드리고요. 2부 공연은 끝났고 우리 뒤에는 우리 매화품바님과 함께 여러분들 재미나게 노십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는 게 힘이 들었소. 사연도 나름 많았소. 창밖으로 불어오는 외풍도 심했던 날들, 가끔은 힘에 겨워서 다 포기할까 해봤소. 하루만 더 버텨보자 당신을 보며 견뎠소. 그렇게 살다가 보니 기대어 살다가 보니 어느 어느덧 비구름치고 햇살이 좋은 날이요, 나에게 당신만이 소중한 사랑, 당신이 있어 나는 살았소. 버티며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는구려. 고맙다는 말 전하오. 항상 감사합니다. 마음이 무너져 갈 때 괜찮아 말해준 사람, 이번 세상 나를 위한 축복은 당신이었어. 그렇게 살다가 보니 기대어 살다가 보니 어느덧 비구름치고 햇살이 좋은 날이요, 나에게 당신만이 소중한 사랑, 당신이 있어 나는 살았소. 버티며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는구려. 고맙다는 말 전하오. 나에게 당신만이 소중한 사랑, 당신이 함께 살아가겠소. 버티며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오는구려. 사랑한단 말 전하오. 사랑한단 말 전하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